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티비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생부터 사월 삼십일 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생 신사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시기심이 있는 편협적인 성격이다. 외모 가꾸기와 품위 있는 것을 추구한다. 자제심이 강하다. 성격 예민하고 결벽증이 있다. 본인은 구린 것 없이 깨끗한 사람이라 생각한다. 본인에게 유리한 기회가 왔다고 생각되면 과감하게 달려든다. 외부에서 건드리지만 않는다면 자기의 자리를 끈질기게 지키려 한다. 냉정하지만 매정하지는 않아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의리가 있고 정이 있다. 조직 생활에 적합하고 의지만 따라준다면 공부머리도 어느 정도 있다. 리더보다는 참모로서 기질이 있지만 리더십을 키움으로 보완할 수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임기응변이 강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다. 복수심을 강화하여 잔인한 성격을 드러낼 소지가 강하다. 재능을 다 드러내기 힘들고 타인에게 인정받기 용이하지 않음. 사월 이십칠일 생 임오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사람이 온화하지만 계산적이다. 판단력이 빠르지만 생각이 깊지는 못하다. 가끔 허영심과 허세가 심하다. 눈치가 좋다. 자신감이 넘치나 먼저 일을 드러나는 나대지 않는다 스타일이다. 남이 보기에 듬직해 보이고 재치가 있어 보인다. 일처리가 꼼꼼하고 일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깊게 해도 적합하다. 허황되기보다는 현실주의자이다. 들키지 않는 선에서 거짓, 부정된 짓을 하는 경향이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재물운이 나쁘지 않고 좋은 사람과 연애를 기대해도 좋다.
총명하고 그것을 충분히 드러내어 학업이 우수한 결과로 실현. 모든 경쟁에 강하다. 그 결과로 매사 순조롭게 일을 진행해 나가. 사월 이십팔일생 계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야망이 크다. 이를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편. 투기나 여행을 좋아하는 편. 이로 인해 손해도 자주 본다. 늘 분주하고 바쁘다. 남자의 경우 이성에게 인기가 많다. 바람기도 있는 편. 하나의 일에 꽂히면 몰두를 깊게 하나 끝마무리는 시작에 비해 미약한 편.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 위에 군림한다. 예민하지만 머리가 좋다. 남에게 이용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연애하며 다툼이 종종 생긴다. 부모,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고 스스로 알아서 잘 해야 한다. 일의 진행에 장애가 자주 발생하며 진척 속도가 느림. 사월 이십구일생 갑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남의 말을 경청하지만 결정은 본인 스스로가 한다. 성급하고 인내심이 없는 편이다. 본인 스스로는 재주와 실력이 있다 생각한다. 융통성이 없는 편이고 때로는 난폭하다. 자신을 스스로 믿다 배신당하거나 실수할 때가 있다. 직업적으로는 자주 이동이 잦을 수 있다. 출장, 격오지근무, 해외 취업. 세심함과 날카로움이 학업 혹은 업무적으로 드러난다. 내면적으로 고독을 겪는 경우가 있다. 직관적이며 합리적인 태도를 보인다. 갑신일주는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좋은 일주. 다재다능한 것에 비해 성취가 잘 안 따를 수 있음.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연애하며 다툼이 종종 생긴다. 직장에서 고위직에 오르기 쉽지 않다. 처세를 잘해 적이 없는 편? 사월 삼십일생 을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인정이 없고 고집이 세다. 눈치가 빨라 처신을 잘한다. 본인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모습이 있다. 겉으로 보았을 때 기가 강해 보이지 않아도 내면으로는 냉정하고 자존심이 강하다. 사람이 꽁해 보인다. 남들 앞에서 잘 보이고 싶은데 외모 가꾸기 혹은 허세, 이러한 경향 때문에 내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 남녀 모두 이성관계가 복잡할 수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연애하며 다툼이 종종 생긴다. 일반 직장 근무가 맞지 않음. 대인 관계가 좋으며 남의 힘을 이용하여 뻗어나간다. 성격 분석 티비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